네, 녹색정의당 부대변인 이세동입니다. 도태우 후보 관련된 브리핑과 정봉주 후보 관련된 브리핑 두 가지 진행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이 5.18 망언 그리고 일베 논란 도태우 후보의 공천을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국민 눈높이에 맞게 면밀히 재검토하겠다라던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의 말이 무색해집니다. 정상적인 정당이라면 사퇴를 해도 수십 번은 사퇴했어야 마땅한 후보에게 사면권을 쥐어주는 게 국민 눈높이라니, 이 정도면 국민 비하입니다. 조용한 공천 운운했지만 실상은 친윤 친박 공천, 망언 공천, 일베 공천, 난교 공천 같은 썩은 공천만 있는 국민의힘을 보면서 윤석열 심판 총선이 점점 다가오고 있음을 느낍니다. 이대로만 계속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브리핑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강북을 후보로 공천받은 정봉주 후보가 몇 년 전 유튜브에서 DMZ에 들어가서 경품을 내는 거야. 발목질에 밟는 사람들한테 목발 하나씩 주는 거야 라는 망언을 했다고 합니다. 정 후보가 촬영하기 불과 2년 전인 2015년에는 북한의 목함지뢰로 인해 DMZ에서 우리 군인 2명이 크게 부상당하는 비극이 있었습니다. 다리를 잃은 국군 장병의 심정을 생각했다면 이런 비극적인 사건을 웃음거리로 소비할 순 없는 노릇입니다. 과거 발언이라고는 하나 국군 용사의 희생과 헌신을 저질스럽게 비웃는 자질을 가진 사람이 거대 야당의 선거 후보로 나온 모습을 보니 참담합니다. 성추행 가해자여도 다리를 잃은 국군 장병의 목발을 비웃은 자여도 친명이면 다 오케이 라는 식으로는 국민의 지지를 얻을 수 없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국민의힘에 도태우 장예찬이라는 막말 후보가 있다면 민주당에는 정봉주라는 막말 후보가 있습니다. 세 후보 모두 공당의 후보 자격이 없습니다. 공당으로서의 격을 되찾고 싶다면 지금이라도 정봉주 후보 공천을 재고하십시오. 이상입니다.